백십삼 쪽 구십칠 번 볼게요. 한 근이 일이라고 하네요. 그럼 x가 하나는 일이라는 거죠. 그럼 x자리에 일을 넣어서 a 값을 찾아볼 거예요. 그럼 여기가 사라지고 a제곱 플러스 a가 영이 되겠어요. 그럼 a가 될 수 있는 수는 영 또는 마이너스 일인데 여기서 지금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, 이 차 방정식이라고 했으니까는 지금 보라색으로 색칠한 부분이 영이어선 안 돼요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이 아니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a 값이 영이란 걸 알 수 있겠네요. 그럼 a가 영이니까, a가 영이니까 이 차 방정식이 이렇게 되겠고요. 그리고 인수분해 해가지고 다른 한 근을 구하면 돼요.